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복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장미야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세상 시름 다 잊은 듯 깊고 깊은 산골에 돌쇠라는 한 순박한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늘을 지붕 삼고 땅을 이불 삼아 바람 소리를 벗하고 잔새 소리를 낙으로 삼는 그런 우직한 나무꾼이었더랬습니다. 그날도 새벽 이슬이 채 마르지 않은 이른 시각, 튼튼한 지게를 등에 지고 숲으로 향하던 돌쇠의 발걸음이 우뚝 멈추고 만 것이었습니다. 자욱하게 피어오른 물안개가 산허리를 휘감아 한치 앞도 분간키 어려운 그때 희뿌연 안개 너머로 무언가 하얀 것이 쓰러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마치 하늘에서 선녀가 입던 흰 비단 치마 한 폭이 떨어진 듯 고요하고도 기이한 모습이었습니다. 홀린 듯 다가가던 돌쇠는 그만 숨을 헉 하고 삼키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이었고 분명 여인이었으며 산중의 풀벌레나 들꽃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고귀한 자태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까마귀 깃털 같은 머리채는 축축한 대지 위로 흩어져 안개를 머금은 듯 반짝이고 있었고 겹겹이 껴입은 비단옷은 갈기갈기 찢겨져 흙탕물에 더럽혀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돌쇠의 심장을 철렁하게 한 것은 버들가지 같은 하얀 손목에 선명하게 그어진 붉은 상흔이었습니다. 돌쇠는 저도 모르게 마른 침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무릎을 굽혔습니다. 뉘시오. 나직이 묻는 목소리는 새벽 공기 속에 스며들어 대답 없이 흩어졌고 여인은 깊은 잠에 빠진 듯 혹은 영영 깨지 못할 꿈을 꾸는 듯 미동조차 없었습니다. 가만히 얼굴을 들여다보던 돌쇠는 다시 한번 놀라고야 말았는데 그 여인은 눈을 반쯤 뜬 채로 잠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호수처럼 깊고 맑았을 그 눈동자는 이제 초점을 잃고 흐릿했으며 붉게 익은 석류알 같았을 입술은 새하얗게 질려 간신히 붙어만 있었습니다. 가느다란 숨소리가 귓가에 닿을 듯 말 듯 금방이라도 꺼져버릴 등불처럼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여인의 고운 손가락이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꽉 쥐고 있는 것이 문에 들어온 것은 그것은 자그마한 비단 노리개였는데 붉은 술끝이 마치 방금 흘린 피처럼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돌쇠는 한참을 망설이다 따뜻한 노을빛이 어린 돼지 같은 자신의 투박한 손을 뻗어 여인의 이마를 가만히 짚어보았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운 감촉에 그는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리 두었다가는 하룻밤을 넘기지 못하고 싸늘한 주검이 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인의 가녀린 몸을 조심스럽게 안아들고 자신의 오두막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돌쇠의 오두막은 비록 누추했지만 그의 마음처럼 온기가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는 며칠 밤낮으로 뜬 눈으로 지새우며 여인을 간호했습니다. 깨끗한 천에 물을 적셔 상처를 닦아주고 입에 대지도 못하는 미음일지언정 정성껏 쑤어 식기를 기다렸습니다. 며칠이 지났을까 여인은 긴 속눈썹을 파르르 떨며 온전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은 겁에 질린 새끼, 사슴의 그것과 같아 낯선 사내와 낯선 공간에 대한 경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소인은 돌쇠라 하옵니다. 산속에 쓰러져 계신 것을 구해왔을 뿐 해칠 의도는 추호도 없으니 안심하십시오. 돌쇠가 그리 말하며 한 걸음 물러서자 여인은 그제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저는 누구인지요? 자신조차 잊어버린 여인의 모습에 돌쇠의 가슴 한쪽이 아려왔습니다. 그날 이후 돌쇠는 묵묵히 여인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는 여인에게 마님이라는 호칭을 붙여주었고 마님은 돌쇠의 순박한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안정을 되찾아갔습니다. 허나 돌쇠의 마음속에는 다른 감정 하나가 조용히 싹트고 있었습니다. 잠든 마님의 얼굴을 볼 때면 희고 고운 살결이며 오똑한 코, 달콤한 꿀방울 같은 입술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지. 나는 미천한 나무꾼, 저분은 하늘 같은 귀부인이신데 감히 당치도 않은 생각이다. 그리 속으로 수백 번을 되뇌었지만 한 번 피어난 마음은 쉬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맑은 날이었습니다. 더러워진 옷을 빨기 위해 둘은 함께 냇가로 나갔습니다. 마님이 조심스러운 손길로 옷을 빨고 있을 때였는데 어디선가 장난기 많은 바람 한 줄기가 휙 불어와 널어놓았던 마님의 얇은 속적삼을 채 가더니 저 멀리 날려버린 것이었습니다. 아! 마님은 짧은 탄식을 내뱉었고 돌쇠는 황급히 속적삼을 쫓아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물살에 휩쓸려 허우적대다 겨우 속적삼을 건져 돌아오니 돌쇠는 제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물에 젖은 얇은 속치마가 마님의 몸에 그대로 달라붙어 달빛 아래 부드럽게 떠오른 이슬방울 같은 착한 마음과 비단결처럼 유연한 허리의 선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돌쇠의 얼굴은 삽시간에 잘 익은 홍시처럼 붉어졌고 마님 또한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두막으로 돌아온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돌쇠는 마님께 등을 돌리고 앉아 장작불을 지폈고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불꽃만이 두 사람의 뜨거워진 마음을 아는 듯했습니다. 그날 저녁 돌쇠는 뜨끈한 죽을 쑤어 마님 앞에 놓았습니다. 아직 기력이 없으실 터이니 소인이 조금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마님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돌쇠는 떨리는 손으로 나무 숟가락을 들어 그녀의 붉게 익은 석류 같은 입술로 조심스럽게 가져갔습니다. 가까이 다가간 그의 코끝에 난생 처음 맡아보는 달콤하고 향긋한 여인의 체향이 스며들자 돌쇠는 그만 숨 쉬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돌쇠의 오두막에는 조용하고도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마님은 여전히 기억의 실타래를 찾지 못한 채였지만 돌쇠의 그림자를 밟으며 그를 따랐고 돌쇠는 그런 마님을 자신의 그림자 속에 품어 지켜주었습니다. 그가 장작을 패는 소리는 마님에게는 마음의 안정을 주는 노랫소리가 되었고 마님이 냇가에서 물을 깃는 모습은 돌쇠에게는 한 폭의 그림과도 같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이 없어도 서로의 마음을 읽었고 눈빛이 마주칠 때면 굳이 만지지 않아도 서로의 온기가 전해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잔잔한 호수 위로 돌멩이 하나가 떨어지듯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사냥개를 잃어버린 고을의 하인 하나가 산속을 헤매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당쇠로 바로 고을의 판관인 김판관 댁의 종이었습니다. 한참을 헤매던 마당쇠의 눈에 숲속 깊숙이 자리한 작은 오두막 한 채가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런 곳에 사람이 살고 있었나. 의아한 마음에 다가간 마당쇠는 마당에서 땀 흘리며 나무를 다듬고 있는 돌쇠를 먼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 툇마루에 앉아 바느질을 하던 여인에게로 눈길을 돌린 순간 마당쇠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벼락을 맞은 듯 온몸이 굳어버렸고 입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죽은 줄로만 혹은 멀리 도망친 줄로만 알았던 자신의 안주인 윤씨 부인이 바로 눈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님의 얼굴은 전보다 수척해졌지만 그 고고한 기품과 아름다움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마님은 낯선 사내의 등장에 놀라 겁먹은 눈으로 돌쇠의 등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그녀는 마당쇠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마당쇠가 찾던 사냥개는 옛 주인을 알아보고 꼬리를 치며 마님을 향해 달려가려 했습니다. 마당쇠는 기겁하며 개의 목줄을 잡아챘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요. 그저 길을 잃어서 미안하게 됐소. 그는 횡설수설하며 고개를 숙이고는 도망치듯 허둥지둥 산을 내려갔습니다. 그의 등 뒤로 불길한 새 한 마리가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날아올랐습니다. 그 시각 김 판관은 자신의 사랑채에서 홀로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방 안의 공기는 주인처럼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그때 문 밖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고 마당쇠가 식은땀을 비 오듯 흘리며 방 안으로 굴러 들어왔습니다. 마, 마님께서 무슨 소란이냐? 김 판관의 목소리는 겨울 강바닥을 긁는 소리처럼 낮고 서늘했습니다. 자, 살아, 살아계셨습니다. 안주인 마님께서 산중의 한 오두막에. 마당쇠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쨍그랑 하는 날카로운 소리가 울렸습니다. 김 판관이 쥐고 있던 술잔에 금이 가며 붉은 술이 그의 손등 위로 피처럼 흘러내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아무런 표정이 없었지만 그 눈빛만은 독사의 그것처럼 차갑고 섬뜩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마당쇠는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래, 어디에 있더냐? 산 너머 외딴 오두막에 웬 사내 놈과 함께. 김 판관은 조용히 일어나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입가에 뱀의 혀처럼 얇고 잔인한 미소가 잠시 스쳐 지나갔습니다. 찾아내어라. 그리고 이번에는 아주 조용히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야 할 것이다. 그 한마디에 거역할 수 없는 죽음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어둠보다 더 짙고 불길한 그림자가 아무것도 모른 채 잠든 두 사람이 있는 오두막을 향해 조용히 그 손을 뻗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돌쇠는 잠시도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밤이면 숲의 그림자는 더욱 길어졌고 낮게 우는 부엉이 소리마저 누군가의 발소리처럼 들려왔습니다. 그는 오두막 주변의 튼튼한 나뭇가지로 덫을 놓았고 밤에는 잠든 마님의 방문 앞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습니다. 마님은 그런 돌쇠의 불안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그의 단단한 성벽 같은 등 뒤에서 조용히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녀에게 돌쇠의 곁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평온한 안식처였기 때문입니다.
허나 그 평온은 한바탕의 끔찍한 악몽과 함께 산산조각 나고야 말았습니다. 깊은 밤 곤히 잠들어 있던 마님의 이마에 구슬 같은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고운 미간이 찌푸려지고 붉게 익은 석류 같은 입술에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마님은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잊었던 과거의 강물 속으로 속절없이 빨려 들어가는 꿈을 말입니다. 꿈속에서 마님은 익숙하고도 거대한 기와집의 복도를 하염없이 걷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남편인 김 판관의 집, 그녀가 안주인으로 살던 곳이었습니다. 늦은 밤 남편의 사랑채 근처를 지나던 그녀의 발걸음이 멈춘 것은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기이한 소리 때문이었습니다. 꿀물에 빠진 듯한 교태 어린 신음과 이성을 잃은 짐승의 교성 같은 소리가 뒤섞여 고요한 밤의 정적을 무참히 깨고 있었습니다. 마님은 홀린 듯 문틈으로 다가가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님의 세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방 안에서는 두 개의 몸이 뱀처럼 뒤엉켜 서로의 몸을 탐하고 있었고 그중 하나는 분명 자신의 지아비인 김 판관이었습니다. 그의 상대는 앳된 얼굴의 관비 하나였고 두 사람은 옷이 벗겨진 것도 모른 채 촛불 아래에서 남사스러운 유희에 흠뻑 빠져 있었습니다. 마님은 얼어붙은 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배신감에 온몸이 떨려왔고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방 한쪽에서 무언가 쿵 하고 넘어지는 소리가 들린 것은 그곳에는 젊은 안채종 하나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 사색이 된 채 서 있었습니다. 나, 나리, 소, 소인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사옵니다. 제발. 종의 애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욕정에 번들거리던 김 판관의 얼굴이 삽시간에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는 옆에 놓여있던 아내의 은장도를 섬광처럼 집어들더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종의 여린 목덜미로 파고들었습니다. 컥 하는 소리와 함께 젊은 종의 몸은 힘없이 쓰러졌고 붉은 피가 방바닥을 조용히 적셔나갔습니다. 마님은 입을 틀어막았지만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뒷걸음질 치다 그만 발을 헛디디고 말았습니다. 아, 투투. 그녀의 발에 채인 작은 기와장 조각이 마루를 구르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방 안에 있던 김 판관의 고개가 마치 목각인형처럼 삐걱거리며 천천히 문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찢어진 문종이 사이로 두 사람의 눈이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마님을 바라보는 지아비의 눈빛에는 더 이상 부부의 정 따위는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비밀을 알아버린 사냥감을 바라보는 차갑고 잔인한 포식자의 사리만이 가득할 뿐이었습니다.
아, 마님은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온몸은 식은땀으로 흥건했고 심장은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듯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마님, 마님, 괜찮으십니까? 비명 소리에 놀라 달려온 돌쇠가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마님은 걷잡을 수 없이 흐느끼며 돌쇠의 단단한 가슴팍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모든 것이 기억났습니다. 남편의 배신, 눈앞에서 벌어진 살인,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던 그 서슬 퍼런 눈빛까지. 그자가, 그 사람이 나를 죽이려 했소. 그 모든 것을 내가 보았기 때문에. 마님이 흐느끼며 지난밤의 기억들을 힘겹게 토해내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아, 툭. 무언가 오두막 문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돌쇠는 마님을 자신의 등 뒤로 숨기고 손에 잡히는 묵직한 장작을 꽉 쥔 채 조심스럽게 문으로 다가갔습니다. 문을 열자 바닥에는 짧은 붉은 천 조각에 감싸인 돌멩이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작게 접힌 쪽지 한 장이 마치 저승사자의 서찰처럼 말없이 놓여 있었습니다. 돌쇠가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펼치자 그 안에는 간담이 서늘해지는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사도의 것. 다시는 숨기지 마라. 입을 닫지 않으면 네 놈의 목숨 또한 재가 될 것이다. 돌쇠의 손이 분노로 부들부들 떨렸고 그의 순박하던 눈빛은 이제 이글거리는 불꽃처럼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되살아난 핏빛 진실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싸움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오두막의 공기는 팽팽하게 당겨진 시위 같았습니다. 돌쇠는 더 이상 순박한 나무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은 굶주린 늑대를 마주한 어미 호랑이처럼 결연한 빛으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먼저 마님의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마님, 무슨 일이 있어도 저희 등 뒤에서 절대로 나오시면 아니 되옵니다. 소인을 믿으셔야 합니다. 마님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고 그 눈에는 두려움과 함께 돌쇠를 향한 굳건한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돌쇠는 지체할 틈이 없었습니다. 그는 어둠을 뚫고 이웃마을의 유일한 벗, 칠일성이의 집으로 단숨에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품 안에 고이 간직했던 피 묻은 노리개와 그간의 사정을 급히 적은 서찰을 건네며 날이 밝는 대로 관아에 달려가 감찰관 나으리께 전해달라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부탁했습니다. 다시 오두막으로 돌아왔을 때 산의 모든 소리가 멎어 있었습니다. 바람도 풀벌레도 모두가 숨을 죽인 채 곧 닥쳐올 피바람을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 멀리 숲속에서 하나둘 횃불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수십 개의 불빛이 도깨비불처럼 너울거리며 오두막을 포위해왔습니다. 그들 중 우두머리로 보이는 사내가 칼을 빼어들고 악에 받쳐 소리쳤습니다. 내 이놈, 돌쇠야, 사또 나으리의 명이다. 순순히 그 계집을 내어놓고 목숨을 구걸할 것이냐? 아니면 이 자리에서 개죽음을 당할 것이냐? 그 말에 돌쇠는 묵묵히 오두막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손에는 늘 쥐고 살던 낡은 손도끼가 마치 자신의 분신처럼 단단히 들려 있었습니다. 돌아가라. 너희들이 모시는 그자는 이미 사람의 도리를 버린 짐승이다. 짐승의 명을 따르는 너희 또한 사람이길 포기한 것이냐. 시끄럽다. 저놈을 쳐라. 사내의 명이 떨어지자마자 괴성을 지른 자객들이 일제히 돌쇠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그 순간 돌쇠의 손도끼가 밤 공기를 가르며 무섭게 울부짖었습니다. 그는 무예를 익힌 사람이 아니었지만 사랑하는 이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은 그 어떤 무예보다 강하고 단단했습니다. 사내들의 비명과 몽둥이가 부딪히는 소리가 고요한 산을 찢었고 흙먼지가 피처럼 자욱하게 일었습니다. 돌쇠의 등과 어깨로 묵직한 충격이 몇 번이고 전해졌지만 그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두막 문을 등지고 선 그는 마치 산 전체가 된 듯 바위처럼 굳건하게 버티고 섰습니다. 허나 중과부적이었습니다. 날고 뛰는 그일지라도 수많은 장정을 당해낼 재간은 없었습니다. 돌쇠가 잠시 주춤한 사이 날랜 사내 하나가 그의 옆을 스쳐 오두막 문고리를 잡으려 했습니다. 마님의 희미한 비명이 오두막 안에서 새어나왔습니다. 안 된다. 돌쇠가 절망적으로 소리치며 몸을 날리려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횃불보다 더 서슬퍼런 고함 소리가 천지를 진동시켰습니다. 멈추어라. 어명이다. 그와 동시에 숲의 사방에서 횃불을 든 포졸들이 함성을 지르며 나타나 순식간에 자객들을 역으로 포위했습니다. 자객들은 혼비백산하여 무기를 떨어뜨렸고 그들 앞으로 위엄 있는 풍채의 감찰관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손에는 임금의 명이 담긴 마패가 달빛을 받아 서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감찰관은 피투성이가 된 채 거친 숨을 몰아쉬는 돌쇠를 잠시 바라보다 이내 오두막 문틈으로 이쪽을 살피는 마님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품에서 두루마리 하나를 꺼내 들고는 위엄 있는 목소리로 읽어내려갔습니다.
여기 있는 모두는 들으라. 고을 판관 김아무개는 관비와 간통하고 이를 목격한 무고한 종을 살해하였으며 그 죄를 덮기 위해 자신의 아내마저 해하려 하였으니 그 죄가 하늘에 닿았다. 당장 그를 압송하여 국법으로 엄히 다스릴 것이다. 그것은 하늘의 심판과도 같은 선고였습니다. 포졸들이 자객들을 밧줄로 꽁꽁 묶는 동안 돌쇠는 손에 쥐고 있던 도끼를 떨어뜨렸습니다. 긴장이 풀리자 온몸에 힘이 스르르 빠져나갔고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흐릿해지는 시야에 오두막 문을 열고 조심스럽게 걸어 나오는 마님의 모습이 달빛 속에 아른거리는 선녀처럼 가득 들어왔습니다. 며칠 후 고을의 관아는 크게 술렁였습니다. 옥사에 갇힌 김 판관은 마지막까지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고 오히려 큰 소리로 억울함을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 미친 계집과 그놈과 노란한 머슴놈의 추악한 모함이다. 내가 어찌 그런 천인공노할 짓을 했단 말이냐. 그의 오만한 태도에 감찰관의 미간이 찌푸려지던 그때 문 밖에서 소인이 소인이 고할 것이 있습니다 하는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이 열리고 들어온 이는 바로 김 판관의 하인인 마당쇠였습니다. 그는 감찰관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과 함께 그날 밤의 진실을 모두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소인이, 소인이 똑똑히 봤습니다. 나리께서 사랑채에서 관비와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짓을 하시는 것을 안채의 어린 종년이 그것을 목격하자 나리께서, 나리께서 아씨의 은장도로 그 아이의 목을. 마당쇠의 증언은 너무나도 구체적이었고 그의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공포와 죄책감은 그것이 거짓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김 판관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시고 그는 흰 재가 된 사람처럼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의 모든 죄는 만천하에 드러났고 그는 관직을 박탈당한 채 쓸쓸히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세상의 소음이 잦아들 무렵 돌쇠의 오두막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허나 그것은 예전의 평온한 고요가 아닌 곧 다가올 이별을 예감하는 슬픈 침묵이었습니다. 마님은 이제 더 이상 기억을 잃은 여인이 아니었고 돌쇠 또한 그저 순박한 나무꾼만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운명을 구원했지만 함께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마님은 밤새워 돌쇠의 낡은 옷을 정성껏 기워주었고 돌쇠는 묵묵히 마님이 쓰실 조그만 나무 빗을 깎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어떤 말보다도 더 깊은 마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마님은 단정히 몸단장을 하고 오두막 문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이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일으켜 세워야 했습니다. 돌쇠 나리, 마님은 처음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나리께서는 저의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허나 저는 그보다 더 귀한 것을 얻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그 온기가 얼마나 따뜻한 것인지를 나리를 통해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마님은 품속에서 곱게 닦아낸 비단 노리개를 꺼내 돌쇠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것은 돌아가신 제 어머님의 유품으로 제 목숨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나리께서 당신의 목숨처럼 저를 지켜주셨으니 이제 이것은 나리의 것입니다. 돌쇠의 투박하고 커다란 손 위에서 노리개는 마치 살아있는 심장처럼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 그저 고개만 깊이 숙일 뿐이었습니다. 마님은 그런 돌쇠를 한참이나 바라보다 이내 아무런 미련도 없다는 듯 몸을 돌려 산 아래로 향하는 길을 천천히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홀로 오두막 앞에 앉아 손안의 노리개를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타오르는 불빛에 비친 붉은 술은 이제 더 이상 핏빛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구하고 한 사람의 마음을 얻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의 숨결로 느껴졌습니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왔고 돌쇠는 조용히 고개를 들어 하늘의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달빛 아래 그의 얼굴에는 작은 미소가, 그러나 눈가에는 한 줄기 눈물이 조용히 번지고 있었습니다. 신부는 벽이었고 살아가는 길은 참으로 고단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 어떤 바람보다 깊고도 단단했습니다. 스쳐가는 인연인 줄 알았지만 그 마음을 놓지 않았기에 끝내 서로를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람의 인연이란 참으로 알 수 없는 일이라 비바람 불던 날 길가에 쓰러져 있던 한 여인을 구한 마음 하나가 이렇듯 서로의 생을 비추는 등불이 되기도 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비록 함께 걷지 못했지만 그날의 달빛 아래 서로의 인연을 가슴 가장 깊은 곳에 조용히 묻었더랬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의 하루하루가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장미야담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옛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